오늘쯤이면 빨갛게 익은 거. 오, 여기 하나 있다. 아, 이 정도면은 상큼하게 먹을만 하니까 따고 여기 따요. 이렇게. 자, 오, 여기 또 있고. 이 정도면은 먹을만해요. 상큼하게. 와, 두 개. 저거 따야 되는데 아까 저 빨갛게 있어서 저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완전 익은 것도 맛있고 꽃은 따주고. 이 정도면 먹을만해. 뭐 판매되는 거는 요거보다도 파란 걸 딸 거야. 이렇게. 그게 최상품 크기는 아닌데 요건 좀 작고 이렇게 좀 작아요. 맛있다. 요거는 상품, 중품? 중품 정도. 내 손 하나에 딱 들어오게. 아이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익으면은 따게. 이렇게 요런 거 따서 아마 이동하면서 아마 익는 것 같아. 키가 안 닿네. 이거 두 개는 내일 따자. 이거 저번에 두 개, 세 개, 다섯 개 이렇게 체크를 해야 돼요. 체크. 그래야지 몇 개를 땄는지 보지. 오요요. 요것도 따자. 아야, 아야, 아야. 네, 위에는 괜찮은데 까지 조심해서. 자, 괜찮은데 배가 내 배를 찔러서 아팠어. 이렇게 네 개. 오늘도 네 개 수확. 익은 게 없어요. 이제 익어가는 거, 커가는 거. 저기도 있다. 오호, 몇 개 있네. 한번 더.
하나 더. 이 정도면은 먹는 게 괜찮아요. 시원해. 이 정도면은 상큼, 새콤달콤. 또 내가 봤는데 요거, 아, 요건 커야 돼. 더 커야 돼. 좀 작아요. 요건 좀 작다. 좀 붉게 조금 익어가는데 작다. 이 정도는 돼야 돼. 이게 크면서 익으니까 다음에 저저저저저 좋아 좋아. 이렇게 오늘 5개. 그치. 아, 좋다. 와, 이렇게 샤프란이 막 멀리서 보는데도 너무 많이 활짝 펴가지고 와, 이쁘다. 이렇게 피니까 참 이쁘다. 하나 두 개 나오더니 와, 정말 좋아요. 좋아. 이것도 이렇게. 아이, 저 혼자 있으니까 독방 써서 그런지 막 새순이 다시 꽃대가 꽃몽오리 막 올라오고 좋아. 아이, 이렇게 좋아 좋아. 날이 꾸중충 우중충. 꽃물이 해야 되고 완전히 저기 나무에 용과. 와, 와, 와. 와, 와. 언제 커서 주먹만 하게 커서 익나. 사실 양이 많으면은 개수가 많아지면 크기가 작아져요. 그동안 저기 작년에 10개 정도면 주먹만한 게 통통하니 한데 오늘 20개더니 저렇게 좀 많이 크지는 못하는 것 같아. 영양 섭취가 안 되나 봐. 이렇게 다시 치우지도 못한 어디 잘라버리고 많이 보니까 샤프란이 이렇게 커서 와, 예, 블랙베리. 하하, 좀 따먹고 가야 되겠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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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토마토가 익었어요. 토마토. 와, 와, 와. 맛있게 이쁘게 익었네. 저게 이렇게 좀 파리가 벌이나 쫀 자국이 있으면 먹으면 안 돼. 벌레 있어서. 새파리 있어서 이렇게 파리가 거기다 알까고. 그래서 이렇게 눈요기 하지 잘 안 따먹는데 요건 깔끔하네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만진 거 없어야 돼. 흔적 있으면 안 돼. <laughs> 아자자자자자자자자. 아자자자자. 어제 여기도 샤프란.
또 폈구나. 이렇게. 좋아 좋아. 어제부터 수영 강습 받아요. <laughs> 예. 제대로 가서 놀고 자유 수영하더라도 제대로 익혀야 돼서 몸이 아직 안 풀려서 좀 자세가 안 나와요. 그래서 자세 잡으려고 했더니 역시 자세를 잡아 하루 했는데 아이고 처음 한 것처럼 온몸이 어저저저저저. <laughs> 그래도 좋아요. 점점 바로 초급반에 어떤가 트라이얼 갔더니 중급반으로 딱 넣어줘가지고 <laughs> 젊은 사람보다 너무 잘한다고 칭찬도 받고. <laughs> 그래서 2, 3주 몸 풀고 가서 다행이지 발차기도 안 될 뻔했는데 이제 금요일마다 강습 받고 월수는 가서 자유하고 운동이 제대로 될 것 같아. 운동해야 돼요. 몸이 너무 많이 피곤하고 뼈다구가 움직일 때마다 비명소리, 곡소리 난다 그래서 해야 돼. 이게 청소해야 되는데 맥문동 꽃이 이렇게 있고 청소해야 되는데 청소도 안 되고. 히히히. 용과 수확한 거 용과 먹어야 돼. 히히, 좋아요 좋아. 자, 용과 가져왔으니까 시식을 해보려고 잘랐더니 요렇게 빨갛게 익은 거, 요렇게 뭐 안 익은 거, 겉에 파란 거, 요렇게 맛이 어떤지 요거를 맛을 봐야 되겠죠? 요렇게. 아우, 아우 쇼. 신맛이 너무 강해. 아우 쇼. 아우 쇼. 신 거를 참고 먹으면 먹은 만큼 새콤달콤. 신맛이 조금 덜해요. 이렇게. 이게 얼마나 신지 침이 줄줄줄줄 나올 정도로 쉬어요. 맛있다. 맛있어요. 침이 줄줄줄줄. 아우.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를 다 먹네. 익을수록 신맛이 좀 없어지네. 이건 덜 새콤달콤. 이거는 신맛이 강해. 무슨 뭐라 그래, 자두, 신자두 맛?
Did you hear pants short things?
맛있는 신맛. 신 거 좋아하는 사람은 굉장히 좋겠어요. 나는 억지로 먹어. 신 거 많이 먹어야 돼.
I'll protect you, Orc. Gilly
나이 들수록 신맛 많이 먹어야 돼요.
Yeah, you better run.
셔서 못 먹는다고 하지만은 억지로 억지로 신 거 먹어야 돼요.
We turned the crowds against them.
No, Merchant. I want to get rid of the
너무 맛있어. 맛있어.
Bozo, get rid of Orc. Bozo, protect lovely Gramzo.
아우.
Zaza says that orcs steal your identity?
단번에 먹어버렸어요. 좋아, 좋아.
Zaza's lies are reaching all
애들 같이 먹으려고.
Things be different here.
애들하고 같이 먹으려고 요걸 갖고 왔는데 이게 뭐게요?
This one's
이게 뭐게요?
Sing it to me, baby.
무화과가 한참 지금 나와서 세 판 나왔는데 사오자마자 이만큼 없어졌어요. 절반이 없어졌나? 너무 맛있어요. 잘 익어서 지금 무화과 벌써 여름 지나갈 때 나오나?
Why are you singing? And what's that book?
한참 한참 이거 내일이면은 식구들 다 모이면은 나눠 먹을 거니까.
Why are you so weird?
맛있어요.
I wish Dad would kick you off.
이렇게 세 판을 사갔더니 충분하게 그냥 막 집어서 먹어요. <laughs> 좋아, 좋아.
It's our differences
건강에 좋은 거 제철 과일이 최고 같아.
For you to say. You're
제철 과일 잘 먹어야 돼요.
the old orc that doesn't fit in.
히히. Good morning. 아, 오늘은 귀걸이가 양쪽에 있네. 이렇게 하나, 둘. 항상 요것만 있더니 오늘 이쪽에도 있고 양쪽에 귀걸이를 했어요. 아우, 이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친구들이 같이 있어가지고 좋다. 아침에 이렇게 풍경이 좋아요. 커피 한 잔 들고 나오면은 이렇게 좋아. 한 바퀴 빙 둘러보고 이렇게 꽃도 잘 그냥 합식을 해놨더니 괜찮아요. 색깔이 이렇게 화분이 뭐 4개 5개를 갖다 해놨던가. 응? 하나, 둘, 셋, 4개, 4개를 하나로 해놨나? 응? 근데 하나, 둘, 셋, 5개, 5개를 하나로 해놨는데, 오, 좋아, 좋아. 점점 점점 커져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이제는 자리 잡아서 꽃이 계속 이렇게 펴주니까 요즘에는 후크시아가 이렇게 이뻐요. 온데 후크시아가 다 이렇게. 오늘은 가족이 다 외출해야 돼. 아침에 바빠요. 이게 옥살리스 조그만 거 갖고 온 게 이만큼 2배, 3배는 막 커져가지고 이제는 계속 꽃대가 계속 올라오고 올라오고 계속 올라오고 피고 지고. 와, 이쁘다. 이거 새끼 이렇게 해놓은 것도 얼마나 이쁘게 컸는지. 이제는 처음에 요런 거 갖고 왔는데, 예, 요런 거 갖고 와서 놓고 큰 거는 다 잘라내서 삽목 새끼하고 새끼치고 했는데 이렇게 다 성공했어요. 뿌리가. 이쁘다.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이렇게 밖에 나왔더니 세상 구경하 밖에 나왔더니 더 잘 크는 것 같아. 여기 하나, 오예, 자자자자, 이렇게 완벽하게. 에피시아가 잘 자라고 있어요. 후크시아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꽃이 얼마나 잘 피는지 몰라. 후크시아가 풍성풍성. 두 달래 행복 다시 한번 느껴봐요. <laughs> 이렇게. 에이, 우리 두 달래 행복. 이제는 버닝스 가도 별로 눈에 아 있었니? <laughs> 더 가져와도 넘쳐서 안 되고. Good morning, 아침 모닝 커피 타임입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꽃이 풍성하게 날씨가 이제 쌀쌀해져 가지고 지금부터 한 3개월은 뭐 굉장히 많이 꽃이 올라올 거예요. 꽃이 엄청 많이 올라와. 꽃봉오리 봉오리 막 얼마나 올라오는지. 얘네들도 아 잎이 한 장 한 장에 막 꽃이 이거 올라온다. 얘는 yellow pink cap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이 꽃들이 잎에 이렇게 잎줄기에 꽃봉오리 머금은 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뻐 이뻐. 풍성해. 얘네들은 꽃이 잘 안 지네. 온도의 변화가 별로 없어서 그러는지 와, 올해가 꽃이 오래가요. 이파리가 배추포기 같아 완전히.
사실 이파리는, 얘는 꽃포기 때문에 이파리는 그렇게 많이, 많이 필요는 없는데 건강해서 좋아요. 건강미, 건강미. 꽃이 잘 안 피면은 영양이 부족하니까 요거를 다 큰 것부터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 꽃 폈는지 보고, 꽃이 6개 꽃대를 올리고 핀 거는 필요 없어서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꽃이 얼마나 많이 올라오는지 뻥뻥뻥뻥뻥. 그래서 좋아요. 제라늄도 이렇게 펴주고, 후크시아가 이렇게 풍성해졌어. 이제 가을이 왔는데, 한국의 3월 시즌부터는 봄이고 우리는 가을인데 이렇게 그냥 나 몰라라 하고 지냈더니 나도 봐줘요. 그렇게 제라늄이 꽃을 피우고 있어요. 얘네도 안쓰러워서 안쓰러움인데 요즘에 꽃을 많이 올려줘요. 이렇게 사방 양팔 벌려서 다 꽃을 피우는 녀석. 이렇게. 이거 폈네. 후크시아, 어쩌저저저저저저. 후크시아 이렇게 헛꽃. 꽃이 좀 커요. 이렇게 헛꽃. 이제 폈다. 푹 쉬고 났나 보네. 얘네들도. <laughs> 이렇게. 아침에 바빠도 잠깐 보고 두 개 피고 또 올라오고 두 개 피고 또 피려고 준비 중이고 두 개 피고 또 그렇고 이제 계속 줄줄줄줄 올라올 거야 이제. 하하하. 하하. 굉장히 4개씩 지금 가진 게 4개씩이니까 얼마야? 5개 20개. 여기 또 있고 22송이 확보 또 올라오겠지요. 하도 잎에 무성하고 덮여 있어서 단의 여왕 잎 다 잘라줬어요. 잎을 이젠 그만 피우고 꽃을 피워야 되는데 잎이 너무 그러니까 영양이 다 그거 하느라고 그 기운을 빠져요. 근데 잘라주니까 새 잎이 쏙 나왔어. 이제 꽃 기다려요. 단의 여왕 너도 꽃을 좀 피워야지.
잎이 얼마나 뭐지? 감자 구근 좀 봐. 어우, 막 감자 구근이 내 주먹만하게. 이거 알아? 주먹만하게. 얼마나 요렇게. 아이고, 막 커요, 이게. 벌써 찬바람 불고 아침에 선선하니까 완전히 월동 준비하네. 아, 이거 다른 녀석은 물러가지고 죽어서 걱정했더니 너는 꽃 피워줬구나. <laughs> 이게 꽃 하나 피고 지고 꽃 피워줬어요. 구근이 탄탄해요. 많은 거보다 이제 하나니까는 책임을 다 해라. 건강한 게 새순 올라오는 거 보니까 풍성해가 될 것 같아요. 이제 가을 한철 또 즐기면은 겨울 월동 준비. <laughs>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후크시아, 이게 콜레우스. 후크시아가 이렇게 풍성하게, 와, 빠글빠글빠글. 이건 뿌리 내려가지고 또 살을 이렇게 파가지고 <laughs> 흙에다가 묻어줬어요. 이거는 오늘 둘째, 집에 가면서 가져갈 거. 둘째 딸이 요즘에 사이하고 꽃에 관심이 있어요. 이쁘게 코너에 군데군데 하나씩 놓으라고 키우기 쉬운 거로 골라서 이렇게. 어우, 막 뿌리 내리고 살더니 이렇게 커. 풍성풍성하니 커. 여기 있는 게 커가지고 내려왔어요. 이제 고개를 숙여야 되니까 내려오고. 꽃이 필 녀석들. 좋아, 좋아. 아, 좋다. 오늘 또 날씨가 좋고 비 소식도 없고 좋아요. 히히히. 아, 이쁘다. 후크시아가 이렇게 통통하니 카틀레아가 이렇게 활짝 아침이 좋아요. 좋아, 좋아. 아, 좋다. 얘들 에픽시아도 이렇게 위에 짧게 붙어 있어가지고 이제 막 쑥쑥쑥쑥 자랄 거예요. 공기가 좋아서 기온이 또 딱 좋고 가을 날씨에 봄 가을에 잘 크는 것 같아. 날씨가 뜨겁지 않고 춥지 않고. 요것도 후크시아. 아, 아, 통통한 게. 그래서 내가 뽕뽕뽕 다 틀어놨어. 뽕뽕 터트리는 재미 있어요, 이거. 뽕, 뽕뽕뽕. 뽕뽕뽕 터트릴 것. 그러니까 이 속에 여기 이 꽃송이가 이게 꽃잎이 커서 터트리고 나와야 되는데 내가 굶기면서 미리 터놨어. 네, 재밌어요. 뻑뻑 터지는 재밌어가지고. 아, 싱싱하다. 얘네들이 배고파요, 물 주세요 그러면은 이게 좀 이 단단하게 이게 판판하게 부러질 듯한 이게 약해져요. 좀 부드러워져요. 이렇게 흐느적하게 되는 이파리가 없네. 그러면 물 한 번씩 푹 주고, 지금 물 준 지 일주일 됐나? 상황이 괜찮아요. 이렇게 일주일씩 밑에 위에는 마른 것 같아도 손가락 쭉 집어넣으면 조금 그래도 습기가 있고, 또 화분을 들어보면 무겁고, 그러면 안 주고 물을 안 줘야 돼. 자꾸 주면 습해서 하니까. 요거 지금 굉장히 많이 기다리는 거. Yellow pink cap. 밑에 반은 웨이브에서, 꽃송이가 웨이브는 이렇게 나오네. 노란색 밑에는 위에는 핑크색. 이거 기다려요. 우리 집에서 지금 처음 올라오는 건데 3개월 만에, 12월 달에 왔으니까 3개월 만에 올라오는 거라 이렇게. 잘 끝까지 무사히 올라왔으면 좋겠어. 꽃봉오리가 이렇게 버글버글버글 올라와요. 좋아, 좋아. 기다립니다. 이렇게 너무 재밌어요. 아, 요즘 이게 요거 닦아내고 닦아내고 하는데, 닦아내고 잡아내고 하얀 흰 솜털 같은 거 요거 이렇게 하면은 징 안 되면 저게 이게 깍 커서 이 물줄기를 꼭 물어서 빼먹으면은 기운이 없어서 닦아주든지 잘라내든지 해야 돼. 매일 잡아내는데, 또 커졌네. 약을 뿌려야지. 약을 뿌려야지. 아, 또 이렇게 푹 잘라가지고 놓으면 호야 이파리도 크게 건강하게 나오네. 아, 오야 오야. 이거 후크시아가 이렇게, 이거 봐. 너무 한 3년 4년 키우는 건가? 그냥 새끼도 많이 쳤는데 어디 들어가 있는지 꽃이 필 건데. <laughs> 꽃동산이에요. 꽃동산.
아, 임파첸스가 꽃이 이제는 다시 머물러서 올라오네. <laughs> 이렇게. 너무 이뻐. 너무 이뻐요. 오늘 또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만들어야죠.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야죠. 야, 너 왜 거기 나가 있어? 응? 제가 요즘에 날 따라다니느라고. 에픽시아가 건강하게 잘 커가지고 얘를 잘못하면 부러질 정도로 굉장히 건강해요. 빳빳해가지고. 예. 꽃대 저기 올라왔어. 꽃대 올라왔어 이제. <laughs> 새끼 치더니 꽃대 올리고 쭉쭉 늘어질 거예요. 좋아 좋아. 오늘 사랑초로, 옥살리스 사랑초로 아침을 마무리하고 바삐 움직여야 돼요. 하하하, 좋아 좋아. 하하, 오늘 하나 더 따고 이 정도면 맛있으니까. 아, 여기 더 벌겋게 되는 거 이렇게 익어가는 거는 조금 너무 셔서 어제 먹어보니까 너무 셔. 아, 신자두같이. 그거는 내일쯤 조금 더 익으면 따고 점점 점점 익어가네. 호호호호, 익어가요. 이게 이런 걸 익혀서 먹으려고 얼마나 애쓰는데, 이게 저렇게 조그만 거 익어가면은 한 숟가락 나오나? 이게 보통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하하하. 어제 6개 짜고 5개 땄나? 2개, 7개, 8개. 이제 카운트 해가면서 먹어야지 몇 개 했는지 알지. 호호호, 좋아 좋아. 자가 웃어요 옆에서. 히히히. 그리 행복하나. 그리고 <laughs> 좋아요 좋아. 아이고, 이제 가자. 아이고, 아침이 이렇게 싱그러운 녀석. 아, 좋다. 정말 좋다. 이거 하나 한 대로 합식해야 되겠네. 이만큼 한꺼번에 있으니까 풍성해서 좋지. 따로따로 있으면 별건데 저쪽에 하나 더 있는 거 하고 같이 큰 화분에다 합식해야 되겠어. 이런 거는 월동이 가능해요. 이렇게 밖에서 꽉꽉꽉꽉 거미줄이 있고 에이, 홀가분하게 싱싱하게 꽃이 피고 지고, 여기 친구들이 다 사라져가지고 혼자 혼자 외롭게 꽃이 피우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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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봉숭아 꽃도 이제는 다 됐나? 물러가요. 물러요, 물러. 아유, 아이, 햇빛이 들어오는 시간. 에이, 얘들한테는 보약 같은 시간. 내가 잠시 피워주면 되는데 뭐. 아휴, 다 이렇게 또 다른 시즌 가을이 들어갑니다. 가을이 들어가. <laughs> 가을이 왔어요. 우저저저저저저저저. 가을이 왔어요. 꽃대가 올라가네 이게. 이거. 아이고, 바람 시원하고 산들산들 가을이 왔어요. 좋아 좋아. Jesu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Jesus 썼지?
Jesus 하고 spice, spice and
와, 했어? 하늘에다가 Love 했어?
Loves.
아니.
아야, 머리 니 때문에 안 보이잖아.
응.
<laughs>